그러니까 선암, 이 옷은 선암사에서 얻으신 거다, 그지? 예.
예, 그, 그, 그걸 이제 갖다 준 사람이, 아, 그때 이제 평양에 있을 적에 평양에서 이제 그 욕포라는 데를 내가 가가지고 거기에 무엇이 아주 많이 나오는 데냐 이러면 핵을 만들 수 있는 그 모나스가 거기 나왔어요.
수국은. 예. 어디 평양에 말입니까?
예, 평양서 구정구정 가가지고. 그래, 그때 그걸 이제 보국대 일하는 데에서 어, 내가 그걸 좀 그, 그때 이제 그쪽 민주당 사회에 있었댔는데, 아, 그걸 아, 한 백 명 그 같이 가가지고 그 이제 그 모나즈라는 걸 캐는데,
예. 모나, 모나스요?
예, 그 광물이 모나즈라고 그때 그래요.
아, 저는 처음 듣는 이름이 됐어요.
예, 예, 예. 그 거기만 있는가 봐.
예.
그걸 이제 러시아에서 수입을 해가거든.
예, 러시아에서.
예, 그래 그걸 가서 그때 이제 아, 그 당비를 마련하려고 아, 그걸 이제 맡아가지고 한 내가 그 어, 그때 이제 부위원장님이 그걸 이제 일을 보게 됐는데, 아, 저기 전이죠.
그 당시가 육이오 때입니까? 육이오 전에.
예, 예.
그러니까 해방, 저, 해방되고 나서죠.
예, 예. 그때,
그럼 북한 정권일 때네, 그죠?
그렇죠. 그때 이제 민주당사에서 그 민주당에서 그 보국대로 일을 해서 그러니까 그걸 러시아로 보내면 돈 나오는 걸 당비로 쓰려고 아, 좀 일을 하댔거든요.
아, 아, 당비라 하면은
아, 그 당에서 쓰려고.
어느 당 말입니까?
민주당.
우리나라 민주당.
아니, 그쪽에 민주당.
아, 북한에.
예.
아, 공산당이 있고 그때 민주당이라는 당도 있었네요.
민- 민주당이 있고 청, 청우당이 있었죠.
아,
천도교 청우당이 있었고 민주당이 있었고.
청우당이 있었고, 공산당이 있었고, 청우당이 있었고, 민주당이 있었고.
예, 예. 예, 그, 그, 그때 이제 공산당이라고는 여기서 했지, 노동당이요.
예.
노동당이요. 예.
아, 근데 그래가지고, 그, 당비를 마련하려고 이제 그 일을 하셨고, 근데 그거, 하, 그러, 그러고 났어요.
예. 어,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아, 거기서 그거 끝나고 나서 이쪽으로 넘어갔죠.
아, 넘어오셨네요. 그죠?
예, 예.
그게 몇 년도입니까? 전쟁 나기 전입니까?
아, 육이오 사변 나드네.
아, 나든 해에.
예.
아, 아, 아.
육이오 사 년 나드네. 예.
혼자 단신으로 오셨네요.
그렇죠.
아, 그- 근데 여기 오셔가지고 바로 일로 오셨어요?
아, 그, 그렇게 하고 바로 여기 오지 않고, 아, 수용소에 있다가,
예. 제주도.
그렇죠. 거제도.
예.
거제도 수용소에 있다가 가지 않겠다고 그러는 사람은 석방을 시켰거든.
예.
예?
제주도 포로수용소에서, 아, 거제도에서, 예.
거제도. 예. 그러니까 글로 간다는 사람은 놔두고 안 간다고 그러는 사람은 석방을 시켰다고.
아,
그래서 이제, 아, 그 당감동 선암사에 가서 이제 있다가 내가 그 수용소에서도 이제 불교인들하고 같이 이제 있었댔으니까, 그래, 거기에 이제 있다가, 아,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저 하게 된 거는, 아, 그때 이제 송상기라고 이 영도 구청장을 했는데, 아, 그이하고 이제 불교 있는 데서 서로 이제 불교인이 돼 있으니까 좋아하다가, 아, 그 송상기 뭘 하는 걸 좀 봐줬더니, 에, 여기 가서 이제 있으라고 그래서 있은 게 이제 여기서 저기서 짓고 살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아. 그 이제 수국을 심으신 건 오셔가지고 한참 있다가,
아니요. 올 적에 선암사에서 내가 가지고 있던 걸 이걸 가지고 왔어요.
아, 올 때, 오실 때, 아, 가지고 오셨다, 그죠?
예. 예.
많이 가지고 왔습니까?
아니, 한 포기 가지고.
한 포기. <laughs>
<laughs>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확장,
아니, 아니, 그거 이제 선암사에 있을 적에 내가 꽃을 키우던 게니까 다른 사람이 누가 저거 그 물 주고 뭐 저거 하고 하려고 그래요.
예, 예.
그래 이제 가지고 왔지요. 근데 여기 오니까 이님이 원체 잘 돼.
아,
이게 또 꽃도 다른 데 꽃보다 크고 나무도 크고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래 이제 드에 그걸 어떻게 돼서 여기에 이렇게 잘 도는 거 했더니 하와이 곁에 있는 섬에 본래 이게 거기 자생하던 놈이래요.
하요, 하와이, 여기, 지- 저기, 저 토양이 그렇단 말입니까?
아니, 저 미국 땅 하와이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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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하와이 있는 곁에 섬에 이게 자생하던 놈이라.
아, 예, 예.
예?
아, 그게, 이게, 예,
아, 그래, 그러니까 이놈이 이제 여기도 그 이 바다로는 하와이권이니까.
그러니까 기후나 이 토양이 비슷하다.
그렇지.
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잘 돼.
아, 그러셔.
내 잘 된다는 말하는 게나.
아, 그 이제 지금 제가 나이가 육십인데, 스님은 지금 백한 세이신데, 지금 의사소통이 제가 지금 더 못 알아듣고 제가 더 희미합니다.
예, 예.
지금 보니까. 아이고.
아니, 그,
<laughs> 아,
그, 내가 그 북조선 말이 조금 그, 뭐에 들어가서 그래, 그래요.
아, 그래, 지금 이제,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건강하시, 몸 건강하시게 관리를 하시는지 모르
예, 그, 뭐, 살다 놓으면 그렇게 된 거지, 뭐, 누가 건강하게 좋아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예. 아이고, 선생님 힘드신데 제가 무리한 부탁을 드렸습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예, 성불하십시오.
<laughs> 예, 예.
예, 감.